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구별하여 부르시사 주의 자녀로 이끄시고 교사의 귀한 직분을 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교사 헌신 예배를 드리고자 이 시간 모든 교사들과 성도들이 한자리에 참여하게 됨을 감사드리며 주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벌써 상반기 끝에 다다랐는데 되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주신 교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함을 고백드립니다. 저희들의 무지함과 나태함, 연약함과 게으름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어린 생명들을 잘 감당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오늘날 불행한 가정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 외톨이 되어 방황하는 아이, 폭력과 범죄에 빠져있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아졌는지요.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이 사회에서 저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는 것이 교사의 사명과 역할인 줄 깨닫게 하여 주세요. 주님, 행여나 저희들의 모습과 행위가 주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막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어린 심령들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일 수 있는 교사들, 성도들 되도록 성령께서 이끌어주세요. 이 시간 교사 헌신 예배를 통하여 부르심을 받은 교사들이 다시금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세상은 아이들을 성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오로지 학력으로 외모로 평가하지 않게 해주세요. 말씀을 증거하실 귀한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능력의 말씀이 쏟아지게 해주세요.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